나만 돈 못 벌면 어쩌나, 에코프로 폭등에 개미들이 초조하다라고 얘기한다는데, 뭐 결국 뭐 어떤 얘기가 나옵니까? 뭐 에코프로비엠이라고 하는 곳은 현대차 시총을 추월했답니다. 외국인은 하루 만에 일조 삼천억을 팔아치웠다고 얘기하고요. 뭐 이차전지 주식 관련해서 가일 논란이 심하답니다. 이십오일 폭등한 숨은 이차 전지주 엘에스, 엘에스네트웍스, 엘에스일렉트로닉, 고라연, 홍산폴딕스. 이 뭡니까 이거? 이게 과연 정상일까요 이게? 정상 아닙니다. 이 비정상입니다. 비정상. 지금 한국 어떻습니까? 한국. 한국의 경제성장률 지금 아이엠에프에서 일 점 사 퍼센트 혹은 그 밑으로 지금 하향 전망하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한국이 보이고 있는 경제성장률 수치가 어떻습니까? 지금 일 퍼센트대도 간당간당하다라고 보면 맞죠. 그게 현실인데 뭐 한국의 경제가 되게 좋은 것처럼 저렇게 폭등하고 괜찮아지려면 경제성장률이 아니 최소한 몇 프로는 돼야죠. 뭐 실적이 뭐 특별한 게 있냐고요. 너무 과도한 이 뭔가가 뒤에서 이렇게 작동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의심이 든다라는 겁니다. 지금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미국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 이후 뭐 별일 없는 것처럼 얘기하겠지만 이게 별일이 아닙니다. 엄청나게 큰 일입니다. 별일이 아닌 게 아니죠. 아주 큰 일이죠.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격차가 이 퍼센트가 벌어진다라는 건 어, 전 세계에 있는 투자자가 미국 국채 투자하지 누가 한국 투자, 국채 투자하겠습니까? 한국 회사채에 투자하겠습니까? 미국에 하죠. 저라도 그렇게 하겠는데요. 그러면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해외에서 조달하는 자금이 좀 더 수월해질까요? 어려워질까요? 자금 조달하는 게 더 어려워지죠. 우리가 한국 돈으로 기름 사오고 뭐 곡물 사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다 달러로 사오잖아요. 원달러 환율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올라가죠. 천사백 원, 천오백 원 그 이상을 치고 올라갈 거예요. 요동칠 거예요. 주식은요? 주가 엉망되죠. 부동산은요? 개판됩니다. 지금 입주 물량 늘어나고 역전세 심해지고 경매 물량 늘어나고 시중금리 뭐 팔 퍼센트 찍는다고 하고 뭐 연말 되면 십 퍼센트가 될 수 있다는 얘기도 파다하게 나오는데, 아니 집값이 오를 기미가 뭐가 보입니까? 주식요? 주식도 마찬가지예요. 경제적인 부분들이 지금 실적이 뒷받침이 안 되는데 주가가 오를 리가 있습니까? 지금 주가가 저렇게 이천육백, 뭐 삼천 간다 이러는데 저는 믿기지 않습니다. 내려가고 또 내려가는 게 이제 금방일 겁니다. 금방. 지금이 칠월 말, 팔월 초, 이제 한 달 남짓 지나면, 한 달 반, 두 달 이렇게 지나면 추석 오잖아요. 추석 지나고 나면요, 점점 이제 살벌해지겠죠. 아니, 대한민국에 있는 기업들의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가 현재 기준금리 상황에서 좀 더 올리면은 이제 못 버틴다고 얘기가 나올 정도인데, 그런데 어떻게 주가가 저렇게 높냐라는 거죠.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수익을 보길래 주가가 저렇게 높을까? 이차 전지주 뭐 저런 데도 마찬가지고요. 믿기 어려운 거죠. 뭐 배터리 아저씨고 지랄이고 간에 저거들끼리 뭐 온갖 지랄을 해도 저게 뭐가 되겠습니까? 어느 시점 되면 푹 꺼질 거예요. 당연한 얘기입니다. 갑자기 열풍이다. 뭐가 그렇게 열풍이 날 게 뭐 있냐라는 거죠. 이차전지 사업만 추진해도 매수하고 뭐 개미들이 몰려든다고 얘기하는데 제정신이 아니다라는 거죠. 뭐 포스코홀딩스가 뭐 폭등했다 어쩌고 저쩌고, 뭐 이차전지 강풍은 개미들이 주도하고 있다. 개미들이 주도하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? 개미들이 흐지부지 힘 빠지면 그냥 다 바보 되는 거죠. 이게 현실입니다. 현실. 잘 생각하면서 살아야 됩니다. 세상을 너무 호락호락하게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바람대로 팍팍팍 흘러가고 주식 투자해가지고 돈 많이 벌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더라는 겁니다. 뭐 오죽하면 뭐 뭡니까? 포스코 퓨처엠에 대해서는 증권사가 보류 의견을 내기도 했답니다. 보류는 뭡니까? 매도하라는 얘기죠. 이게 뭔가 싶습니다. 뭔가. 이제 외국인들이 일조 삼천억을 매도했답니다. 이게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? 잘 생각하고 염두하면서 움직여야 됩니다. 에코프로니 뭐니 지금 현재 한국 증시가 개판이죠. 개판입니다. 뭐 막차 타서 개미들 그냥 몰살하려고 저러는 걸까? 왜 언론들은 저렇게 개미들을 저렇게 얘기하는 걸까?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별 생각이 다 듭니다. 아, 대한민국에 무수히 많은 이 가짜들이 넘치는구나. 저들이 개미들을 몰살시키고 죽이고 해먹고 하는 원흉들이구나 라는 생각이 점점 듭니다. 많은 생각이 들죠. 나만 돈 벌면 어떡하나, 뭐 어쩌나. 아니, 남들 돈 벌 수 있는 거고 남은 돈 벌어도 나는 못 벌 수 있는 거죠. 배는 아프겠죠 당연히. 근데 그냥 그걸로 그냥 넘겨야죠. 저걸 무리하게 돈을 벌어 먹겠다고 뛰어들면 어떻게 됩니까? 그냥 엉망되는 거죠. 엉망. 삶이 엉망된다라는 겁니다. 절대로 남들이 돈을 번다고 나까지 달려들어서 돈을 벌 수 있을 거란 착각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런 생각하면 이제 걸려드는 겁니다. 남들하고의 비교질에 혹해가지고 내가 좀 뭔가를 해야 되는데, 나도 벌어야 되는데 저놈이 다 벌어가는 거 아니야? 라고 시기심 가지고 하다가 힘들어지는 거죠. 잘 생각해야 됩니다. 살아간 삶을 어떻게 끌고 갈지 유지해 나갈지 생각해 둬야죠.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쉽지 않습니다. 어렵다라는 거죠. 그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움직이는 게 필요할지 궁리해야죠. 다듬어야 됩니다. 움직여 나가야 됩니다. 확실한 건, 확실한 건 누가 뭐라 그래도 삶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덕목은 어디에서 나옵니까? 근면성실, 착실함, 이런 것들입니다. 에이, 그런 거 해가지고 뭘 돈을 번다고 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삶이 훨씬 더 안전하고요. 차분하게 지켜갑니다. 욕심 부리고 탐욕 부리고 크게 한방 해가지고 뭐 하려고 맘먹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오래오래 자산을 잘 관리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. 분명히 보십시오. 나중에, 나중에 있잖아요. 결국 날려먹어요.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게 현실입니다. 그냥 제가 그냥 배가 아파가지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뭐 다들 그렇더라고요. 뭐 자기는 안 그런 것처럼 자기는 영원히 돈을 더 많이 벌고 더 잘 먹고 잘 살 것처럼 얘기하지만 결국 지나다 보면 뭐 남는 거 없더라고요. 아예 그냥 욕심 안 부리고 성실하게 가늘고 길게 오래오래 차분하게 착실하게 잘 지낼 궁리하는 게 그게 최고입니다. 그만큼 탄탄하고 안전한 게 없다 라는 말씀을 좀 감히 드립니다. 왜 그렇게 너는 부정적이냐, 구질구질하냐, 뭐 뻔한 얘기만 하냐 라고 얘기한 놈들 되게 많습니다. 근데 뻔하게 살아야 됩니다. 구질구질하게 살아야 됩니다. 그래야 삶을 지켜낼 수 있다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. 에코프로 따위에 관심을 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